근데 지금 요 코드가 동작하게 되는 게 느낌이 요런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요 df 2016 요런 이제 데이터 프레임이 있고 그거를 이렇게 세로로 쌓겠다는 거죠. 요런 이제 모양의 데이터 프레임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df 2017 요런 이제 데이터 프레임이 있고 요런 데이터 프레임 또 요런 데이터 프레임이 있는데 이게 지금 여기에 해당되는 게 요거죠. 요거. 그 다음에 여기에 해당되는 게 요거잖아요. 그쵸? 여기에 해당되는 게 요렇게 이렇게 쌓는 건데 여기에서 이 요 데이터 프레임을 쌓을 때 2016이라는 이름을 그냥 주는 거예요. 여기도 2017이라는 이름을 주고 여기도 2018이라는 이름을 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름, 이름, 이름 이런 식으로 지금 쌓임 당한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원래는 이제 이름이 없었으면은 이렇게 그냥 쌓였을 건데 쌓을 때 하나를 쌓고 거기에 이름 붙여주고 또 하나를 쌓고 요렇게 하나를 쌓고 또 이름 붙여주고 또 이렇게 하나를 쌓고 이름 붙여주고 이런 방식으로 이제 쌓이니까 이 이름에 이 데이터 프레임이 또 이렇게 묶여 있는 그런 모양이죠. 그렇죠? 그래서 마치 이런 느낌이 듭니다. 이렇게 데이터 프레임을 리스트에 넣어가지고 나열하는 게 아닌 요렇게 그냥 리스트가 데이터 프레임 묶여갖고 이렇게 나열된 게 아닌 여기에 뭔가 이름이 있는 것 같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dictionary처럼 이런 식의 구조가 쌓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똑같은 코드가 돼요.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옵션을 기억하는 것보다 이렇게 모양을 기억해서 전달을 하는 것도 괜찮겠죠. 그렇죠? 이거하고 얘는 똑같은 코드죠. 근데 지금 요거 있잖아요. 요거를 만들 때 이렇게 우리가 일일이 손으로 칠 수도 있는데 그냥 2016, 2017, 2018 이렇게 이름들의 뭔가를 이렇게 딱 정리해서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또 데이터 프레임들을 쭉 모아갖고 만들어 놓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엑셀 파일에서 뭔가를 불러오면은 엑셀 파일 뭐 10개에서 불러오면 여기 df1부터 df10까지 이렇게 쭉 있을 거 아니에요. 얘네들을 이제 리스트로 만들어 놓고 여기는 그 파일들의 이름을 또 리스트로 이렇게 만들어 놓는 거죠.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이제 매핑을 시켜야 되는데 보통은 그 이렇게 땡땡이 가지고 이렇게 뭐 그 반복 작업으로 매핑을 하는 게 힘드니까 여기에서 이 기능을 구현을 해주는 게 이런 게 있죠. 이렇게 하면 매핑이 됩니다. 뭐가 된지 모르겠죠. 그냥 이렇게만 나오니까. 그렇지만 이거를 이제 자료를 뭐 dict로 바꿔주게 되면은 위에 있는 요게 요거죠. 그쵸? 그래서 요 코드를 잘 보면은 언제 이용해야 될지 보이게 됐죠. 그러니까 그 파일 이름들이 여기 쭉 있고 여기에 또 파일로부터 뭐 얻은 데이터 프레임들이 쭉 있을 때 요걸 이제 zip으로 묶어갖고 파일 이름이랑 그 다음에 데이터 프레임 내용 이렇게 zip으로 묶은 다음에 dict로 만들고 그 다음에 얘를 가지고 뭐를 하면 합치면 여러 개의 데이터 프레임을 합쳐주면은 똑같은 코드가 만들어지죠. 그래서 이거와 이거 왜 이렇게 안 예쁜 것 같지? <laughs> 네, 그냥 하자. 네. 아무튼 요렇게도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이제 multi index가 나온 거는 적당한 방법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tidy하게 만들어 주면 되죠. 데이터를 이제 잘 정리해 주면 되니까 그 zip을 이용하면은 zip과 dict를 같이 이용하면은 그 파일 이름, 그 다음에 그 파일 이름에 해당되는 데이터 프레임이 있을 때 그걸 이제 쌍별로 연결해 가지고 여러 개의 데이터 프레임을 손쉽게 합칠 수 있다라는 게 되겠죠. 네. 그리고 조금 이제 마이너하지만 <coughs> 당연히 뭐 이렇게 데이터 프레임들은 세 개를 전달하고, 이렇게 세 개를 전달하고 여기에 해당되는 키를 내가 만약에 두 개만 전달을 하게 되면 이렇게 전달하게 되면 원래 이제 세 개를 전달해야 되죠. 이렇게 전달하면은 당연히 안 되겠죠. 근데 그냥 뒤에 게 사라지고 앞에 게 두 개만 이제 키로 매핑이 돼가지고 이름으로 매핑이 되어서 이런 데이터 프레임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건 좀 의도하지 않은 코드죠. 근데 이렇게 놓고 보니까 2016이랑 2017만 이렇게 되니까 만약에 여기 키를 2016이랑 2018로 바꾸면은 그래도 2016도 2018 이렇게 또 나올 테니까 유용할 수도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죠. 근데 그렇지 않죠. 이거는 사실 이름의 순서는 컴퓨터가 뭘 알고 있는 게 아니고 우리가 그냥 정해지는 거고 여기가 길이가 3이고 여기가 길이가 2면은 그냥 뒤에 하나가 날아가 갖고 얘가 이제 데이터 프레임 2016이라는 변수에 저장되어 있는 오브젝트에 저장되어 있는 데이터 프레임은 2016이라는 이름으로 그냥 연결이 되는 거고 여기 이제 두 번째 데이터 프레임은 2018이라는 이름으로 연결이 되어 가지고 2018년이 실제로 나오진 않죠. 그냥 이제 전혀 이제 이상한 의도하지 않은 이런 코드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 만약에 뭐 그 일단은 이렇게 안 하는 게 좋겠죠. 그런데 그냥 궁금하니까 여기 그런 2017을 넣고 이러면 이제 제대로 나오겠지만 이거를 한 번 더 넣으면 어떻게 되냐. 그리고 이제 여기 뒤에 있는 요 마지막 키가 그냥 사라져 가지고 2018까지만 연결이 되죠. 아무튼 이제 이거는 다 별로 의도하지 않은 코드이니까 요렇게는 이제 쓰지 않도록 합시다. 됐죠?
그럼 이제 요거 해봤고 요건 이제 R에서 rbind랑 비슷한데 뭔가 그 비어 있으면은 그거를 이제 빈칸으로 냅두고 억지로라도 묶어주고, 얘는 R에서 cbind랑 비슷한데 이것도 억지로 그 묶어주는 그런 기능이 있고, 그다음에 여기는 묶어주는데 rbind, cbind 같은 경우는 이게 묶이면 하나의 데이터 프레임으로 오면서 그 데이터 프레임이 어디서 왔는지에 대한 정보가 이제 없어지잖아요. 이제 그거를 좀 그거보다 좀 더 업그레이드된 기능이라고 볼 수 있죠. 이 키를 써가지고 그 데이터 프레임을 이름으로 묶어가지고 각각 이제 어디에서 왔는지 정보를 남길 수 있게 비록 tidy하진 않지만 multi index 형태로 이렇게 정보를 남길 수 있게 하는 기능이고, 그럼 얘는 여기 이 세 번째는 첫 번째에 대응하는 기능이니까 얘 두 번째에 대응하는 cbind에 대응하는 키도 있겠죠. <clears throat> 그래서 그거를 마지막으로 소개하고 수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column이 1이니까 1로 이렇게, 아니 그래도 강의 노트니까 이렇게 하고 바로 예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한번 이제 데이터 프레임 다시 한번 쭉 확인을 해보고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원래 이거를 그 옆으로 쭉 붙이려면은 이렇게 리스트를 전달하고 그다음에 축을 1로 이렇게 바꾸면 됐었죠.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이제 쭉 붙었는데 여기에 내가 어떤 데이터 프레임에 왔는지 키를 남기고 싶어요. 흔적을 남기고 싶다면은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아, 여기 있는 데이터 프레임이 2016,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데이터 프레임이 2017에 해당되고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데이터 프레임이 2018에 해당하는구나 라는 게 이제 정보로 잘 남아있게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당연히 이제 얘하고 그럼 똑같은 코드가 또 있겠죠. 아까랑 이제 동일한 논리로 얘하고는 뭐하고 똑같지? 이걸 지워주고 이렇게 똑같은 코드가 되고 얘는 다시 zip 파일도 쭉 쓰고 파일 이름 쭉 쓰고 그 다음에 데이터 프레임을 또 리스트로 만들어 갖고 정리를 해주고 얘를 zip으로 묶은 다음에 zip을 dictionary로 바꿔주고 하면은 똑같겠죠. 그쵸? 요것도 당연히 tidy한 데이터가 아니죠. 그래갖고 요것도 이제 우리가 정리를 하려면은 tidy한 데이터로 바꿔가지고 뭔가 이제 시각화를 해야 될 필요성이 있겠죠. 오늘 숙제는 지금 그 이제 1부터 5번까지의 데이터를 tidy한 데이터로 일단 바꾸는 연습을 하시는 게 아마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실력 향상에. 요거는 지금 제출하실 필요는 없고 한번 해보세요. 그 기말고사를 이제 대비하는 기분으로 한번 해보세요. 이걸 제가 문제를 뭐 낼지 안 낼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 제가 이제 그 숙제 난이도에 비해 가지고 너무 이제 중간고사가 어렵다. 그래서 그 중간고사가 이제 너무 어려서 좀 그 손을 대지 못하겠다. 그래서 그 숙제를 약간 난이도를 올려줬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하는 요청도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 이게 전공 필수 과목이면은 제가 그렇게 했을 것 같은데 전공 선택인데 또 그 출석의 의미가 있고 그래서 숙제는 좀 쉽게 내고 어려운 숙제는 그냥 또 선택적으로 학생들이 하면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거에 대한 이제 지금 좀 고민은 계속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이제 항상 수업을 했을 때 그래, 수업을 들었다면 이거는 풀 수 있겠지라는 거를 제가 숙제를 내지 내 수업을 듣고 학생들이 추가적으로 뭐를 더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를 숙제를 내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그 오늘 수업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이런 거를 설명하면은 아, 그 concat을 이용해 갖고 뭐 이렇게 합칠 수가 있구나 해서 끝내는 게 아니고 이거를 합치면은 이 합친 상태에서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는 뭐 tidy하게 변경을 해야 될 텐데 그 tidy하게 변경하는 방법이 뭐뭐가 있을까, 이런 것도 이제 한번 스스로 생각해보고, 그다음 변경한 다음에 내가 이제 시각화를 하려면은 어떤 식으로 시각화를 할 수가 있을지 그런 것도 이제 한 번씩 생각을 해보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앞으로 이제 수업을 하실 때 계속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내용은 그냥 스스로 해보시고 제출은 안 하셔도 됩니다. 제출은 안 하셔도 되고 제가 이거는 좀 더 이제 그 절충적인 방법을 고민해가지고 숙제에 대한 좀 고민을 해서 다음 시간에는 제출을 할 만한 숙제, 그 다음에 뭐 제출을 하지는 않아도 되지만 한번 이제 생각해 봤으면 좋겠는 숙제, 이렇게 좀 나눠 가지고 준비를 하는 쪽으로 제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말고사는 중간고사랑 거의 범위도 비슷하고 유형도 비슷할 거예요. 그리고 기말고사는 조금 그 빠르게, 일단은 제가 생각하는 날짜가 12월 6일? 요날 생각하고 있어요. 이날 종강을 하는 건 아니고 이날 그냥 기말고사를 보고 그 다음에도 뭐 수업은 이어질 겁니다. 근데 이제 그 또 선택에 따라 가지고 일찍 시험을 보고 그 다음에 또 방학 때 다른 계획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월요일 수업 같은 경우는 좀 그 빠진 날이 많이 있어갖고 종강 날짜가 너무 늦어지고 이게 그 계획대로 종강을 하면은 또 너무 늦어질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 좀 방학 보내실 때 차질이 있을 것 같은 마음이 좀 들어서 기말고사를 좀 일찍 보고, 그다음에 기말고사 이후에는 제가 뭐 좀 수업 시간에 못다한 이야기들 이런 것들을 정리하면 되니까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그 기말고사도 우선은 제가 이 수업에서 전달하고 싶은 거는 그 데이터 프레임을 만들고 그거를 뭐 어떠한 방식으로든 이제 시각화를 능숙하게 하는 거예요. 능숙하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능숙하지 않으면은 결국에 나중에 시각화를 할 때 파이썬을 쓰지 않게 돼요. 엑셀을 쓰고 시각화를 한다든가 뭐 이제 그런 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이제 숙련도를 조금 더 올려가지고 아, 그래도 시각화 하나는 그렇게 나는 이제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어. 그런 상태로 만들어 드리는 게 일단 수업의 목표예요. 네, 아무튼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